안녕하세요, 오르랑땡입니다. 러블리즈 블러드 시작해볼게요. 색깔 파란색 나왔고요. 라푼젤, 빨간님 류수정, 하양님 인형 괜찮은 것 같죠? 이대로 진행해볼게요. 저는 일단 초반에는 하양님 피해서 싸울게요. 어글이 조금만 되면은 하양님이랑 싸워도 되거든요. 일단은 빨강님이랑 싸울게요. 빨강님 아예 저한테 오시죠? 주황님 이미주 어글 해줄게요. 하양님 인형이 암호가 66이라서 공격력 빨리 66을 넘겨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강님 저한테 오시죠? 제가 빨강님이랑 싸워서 지금 불리하더라도 하양님보다는 빨강님이 나아요. 어끌 해줄게요. 불리하긴 해도 그래도 킬도 잘 먹는 것 같죠? 2억 어끌 바로 해줄게요. 3억 센터 바로 나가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인형 잡기 시작하죠? 인형님도 저한테 와요. 어끌 해줄게요. 영웅 한 마리 뽑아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안 되는데. 다쳤어요. 또 영웅 한 마리 뽑아볼게요. 책갈피. 하양님 리버 나오셨어요. 리버는 다 제거했죠? 어끌 해줄게요. 하양님 서지수 뽑으셨고요. 저는 빨강님한테 한번 가볼까요? 빨강님한테 가볼게요.
빨강님 4업, 저는 5업, 하양님 6업. 킬수는 1등이에요. 또 업그레이드 줄게요.
미네랄이
그리고 저도 센터로 나가볼게요. 주황님 이별로 바꾸셨죠? 사랑은 그렇게로 또 바꾸셨어요. 업그레이드 줄게요. 빨강님 아예 저한테 오시죠? 킬수는 제가 1등이죠? 업글이 애매해서 그렇지. 다시 본진에서 좀 모을게요. 보라님 센터 유닛 진짜 많이 모았어요. 업글 해줄게요. 저도 하양님한테 가볼게요. 노랑님이 하양님 잡고 있죠? 하양님 때문에 포토캐논이 하나 부셔졌으니까 저도 하양님한테 가보죠. 빨강님 저한테 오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킬수 다 밀렸죠? 저는 빨강님한테 가볼게요, 다시. 보라님은 센터 유닛이 많아요. 새벽별 나왔어요? 새벽별 좋죠?
아군이 공격받고
빨리 배틀크루저 진화하고 유닛 바꿀게요. 유닛 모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양님 아추, 빨강님 이미주, 주황님 사랑은 그렇게, 갈색님 문라이즈, 연두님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아니라 탁템, 보라님 아칸, 노랑일 러블리즈 다이어리. 오, 유닛 너무 좋죠? 유닛 좀 모아서, 아, 근데 보라님 아칸이시구나. 일단 유닛 좀 모을게요. 계속.
어서 결정을 내리게.
보라님 11억. 지금 여기서 난 나이가 깡패 누구 없죠? 마음이나 스톰이나 맑음이나 없죠? 센터로 저도 나가볼게요. 킬수 올려야 되니까. 보라님 아예 빨강님한테 가시죠. 보라님 저한테 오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본질에서 다시 모을게요. 아, 보라님 저한테 오시네. 너무 압도적으로 졌죠? 아, 보라님 유닛이 많아요. 한 5분 때까지 모을게요. 애매하게 나가면 개죽음 당할 것 같거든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연두님 다 마인으로 바뀌었어요. 보라님 하양님한테 가세요. 하양님한테 갔다가 다시 노랑님한테. 난나이가 깡패나 맑음이나 스톰 없죠? 주황님이 빨강님한테 먹이 계속 줘요. 아, 보라님 유닛 진짜 많아요. 전 유닛 계속 모을게요, 그냥. 5분이 아니라 계속 모을게요. 난나이가 깡패나 맑음이나 스톰 안 보여요, 아직까지.
보라님이 아예 하양님 끝내실 작정이죠? 보라님 유닛도 많이 줄긴 줄었어요. 빨강님 아예 주황님한테 가시고요. 연두님은 갈색님 잡고 계시고, 노랑님은 그냥 이렇게 있고요. 스톰이나 맑음은 안 보이죠? 하양님 이러다 끝날 것 같아요. 빨강님 배틀까지 데리고 와서 주황님 끝내고 있어요. 계속 모을게요 그냥. 엄청 많이 모았죠? 누구 맑음도 안 보이고 스톰도 안 보이고. 보라님 아칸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라님이 하양님 끝내버렸어요. 보라님 센터로 나가는 중. 17업이에요. 17업. 그걸 거의 2배 차이 나죠? 빨강님 10업, 갈색님 8업, 연두님 9업, 노랑님 10업. 그래도 노랑님, 와, 노랑님 한 방에 녹아요. 배틀 엄청 많이 모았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레인 엄청 많이 모았어요. 빨강님이 주황님 끝냈어요. <laughs> 연두님이 저한테 레인 왜 이렇게 많이 모았냐 그러네요. 아, 보라님 근데 시민이 3개나 있고 업글 엄청 높죠? 17업. 일단 전 계속 모을게요. 20초 남았어요. 엄청 많이 모았죠? 이제 순회 공연을 슬슬 돌면 될 것 같거든요. 빨간님부터 해가지고.
노랑님 땡땡. 또 새벽별 배틀크루저 나왔어요. 일단 빨간님한테 가볼게요. 또 새벽별 나왔어요. 연두님 이미 어제처럼 good night, 갈색님 이별, 빨강님 작별하러 갔죠? 또 새벽별 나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레인으로 진화됐죠? 업그레이드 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그대에게 데리고 가서 바로 빨리 부술게요. 난나이가 깡패 나오셨어요? 난나이가 깡패는 잡았죠? 어? 왜 탱크 어디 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가 사라졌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빨강님을 빨리 끝낼게요. 또 업그레이드 줄게요. 빨강님 팔로 쑥쑥 달죠? 빨강님 끝냈고요. 그 다음에 센터로 또 다시 나갈게요. 이번에는 보라님 업그레이드 높기 때문에 보라님을 끝낼게요. 갈색님 8호. 아, 연두님 진이 쓰세요. 보라님 끝낼게요. 보라님 겹치고 보니까. 갈색님 낙강? 아, 갈색님 낙강 쓰시죠? 아, 갈색님 낙강 썼어요. 연두님 진이 쓰시고, 갈색님 이별, 보라님은 업그레이드 되게 높아요. 18억. 근데 연두님 조합이 너무 좋죠? 아, 레인 그렇게 많이 모았는데 다 날라갔어요. 갈색님 아예 저한테 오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갈색님 저한테 올 준비하는 것 같죠? 갈색님 아예 저한테 오세요. 또 나가볼게요. 업그레이드 줄게요.
갈색님한테 이대로 쭉 가볼게요. 뭔가 불리한 것 같죠? 용 한 마리 뽑아보겠습니다. 새콤달콤. 다시 본진으로 뺄게요. 아, 갈색님이랑 싸우면 뭔가 불리한 것 같죠? 아, 갈색님이 하필이면 이별이어가지고. 다시 모을게요. 갈색님 또 저한테 오려고 하는 것 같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오, 연두님 이미주로 보라님 잡아놨어요. 아, 레인이 2연속 나왔는데 너무 허무하게 날렸죠? 빨간이 끝내놓고. 연두님이 지금 보라님 아예 끝내시는 것 같죠? 연두님 15억, 갈색님 8억. 갈색님은 연두님한테 가기 힘들죠? 제가 이별 나왔어요? 갈색님 작별하나? 연두님 이번엔 새벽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갈색님 저한테 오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갈색님이랑 싸워볼게요. 보라님 사랑을 그렇게 업그레이드해줄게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업그레이드해줄게요. 센터로 나가보겠습니다. 갈색 유닛 다 잡았거든요. 연두님 새벽별, 보라님 미탈, 레이스. 제가 보라님한테 가볼게요. 그러면. 아, 보라님이 아니라 연두님한테 가서 연두님 이미지를 좀 제거해 놓을게요. 연두님 레인 나오셨죠? 갈색님 라푼젤. 갈색님한테 가볼게요. 또 업그레이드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두님 레인 모으고 있어요. 일단은 제가 그럼 갈색님한테 가볼게요. 연두님 15억, 보라님 18억. 다시 본진으로 좀 뺄게요. 아, 연두님 근데 이미주랑 레인 조합이라 너무 세죠? 연두님이랑 보라님이랑 싸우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갈색님이랑 싸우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 보라님이랑 연두님이랑 싸우는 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헐, 갈색님이 저렇게 끝내버렸어요. 정인 데리고 가서. 근데 연두님 이러면 너무 세죠? 내 친도 있으시고 업글도 높으시고. 갈색님 나갔고요. 업글 해줄게요. 아니다, 시민 놔둬볼게요. 연두님한테 한번 가볼게요. 와, 연두님 물량 진짜 많죠? 와, 진 스톰 써버리고. 연두님 물량 진짜 많아요. 일단은 시민을 놔둬볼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연두님 레인을 잡긴 잡았는데, 아, 그래도 연두님 유닛 많아요. 연두님이 지금 16억, 17억. 업글 하나 해줄게요. 들어가진 않을게요. 연두님 이미주 있으니까. 아, 이별은 엄청 많은데 연두님 이미주가 배터리랑 이미주 조합이 좋거든요. 연두님 18억. 저랑 업글 맞추신 것 같죠? 저도 18억. 연두님 진도 있으시고.
아추? 안돼요. 바꿀게요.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인형 안돼요. 바꿀게요. 캔디젤리, 연두님 러블리즈 다이어리 바꿀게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알았어요.
허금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연두님 또 이미지 나왔죠? 바꿀게요. 마음 나왔어요? 오, 마음 좋죠? 다시 일로 나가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을게요, 다시. 마음 나왔으니까 굳이 안 가도 되거든요, 지금. 마음이 나와서 제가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연두님한테 이대로 바로 가볼게요. 업그레이드 줄게요. 제가 지금 굳이 갈 필요가 없죠? 마음으로 이미지만 제거해 놓으면 되죠. 이러면 제가 엄청 좋죠? 상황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연두님 이렇게, 아, 연두님 이미 바꾸셨죠? 뭘로 바꾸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제가 유닛이 많으니까
대기 중.
새콤달콤? 새콤달콤도 집만 좀 제거해놓으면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일로 가볼게요. 마음이 있으니까. 연두님 진, 아, 연두님 진이랑 낙강 있으시구나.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연두님 진 잡았고요. 바로 연두님한테 가볼게요. 연두님 낙강 쓰게 만들게요. 빨리 쓰게 만들어야죠. 포탑만 빨리 부숴놔도 괜찮죠? 아, 일단은 날라갔고, 이제 연두님 영웅 다 쓰셨죠? 저는 허금이 스카웃이면 제가 좋은데 영웅 뽑아볼게요. 일단은 버텨야 되는 힘이 있어야 되니까 과일 가게를 몸빵으로 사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일가게로 몸빵 삼아놓을게요. 여기다 오르랑땡 TV 구독. 그래도 제가 모으면 모을수록 제가 좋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업글 20업, 연두님 18업, 업글은 제가 더 좋아요. 모으면 모을수록 제가 좋죠? 연두님 어차피 시민도 없으셔서 뭐 영웅 기대할 것도 없고요. 모으면 모을수록 제가 좋아요. <laughs> 연두님한테 이거 영상 올릴 거라고 말했어요. 연두님과 파랑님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연두님한테 바로 가볼게요. 게임 끝내보겠습니다. 연두님 저한테 오시죠? 오시죠? 가볼게요. 오, 이미주? 너무 좋죠? 연두님한테 바로 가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뺄게요. 아니다. 바로 가볼게요. 그냥 바로 끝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끝나죠, 게임 이러면. 오늘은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오르랑땡이었습니다.